안녕하세요. 셰프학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용선진 셰프입니다. 이번 셰프학교에서 쉽고 맛있게 만들 요리는 치즈 떡갈비 버거입니다. 떡갈비는 원래 임금이 먹던 궁중 음식입니다. 임금님이 갈비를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칼로 다져서 먹기 편하게 만든 음식이 떡갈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떡갈비를 넣은 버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치즈 떡갈비 버거 함께 만들어 볼까요? 치즈 떡갈비 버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도구를 설명하겠습니다. 궁중팬, 음식을 담을 그릇, 반찬 그릇 네 개, 양념 그릇 세 개, 휴대폰 타이머, 계량 스푼, 스푼, 집게를 준비해 주세요. 치즈 떡갈비 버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를 설명하겠습니다. 떡갈비 두 장, 햄버거빵 한 개, 상추 두 장, 슬라이스 치즈 한 장, 모짜렐라 치즈 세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식용유 한 큰술, 케첩 한 큰술, 스위트 칠리 소스 한 큰술을 준비해 주세요. 재료를 준비해 볼까요? 떡갈비 두 장을 반찬 그릇에 담아주세요. 햄버거 빵을 반으로 나누어 반찬 그릇에 담아주세요. 손으로 상추를 햄버거 번 크기로 찢어서 반찬 그릇에 놔주세요. 슬라이스 치즈를 비닐을 뜯어 반찬 그릇에 담아주세요. 모짜렐라 치즈를 세 큰술 그릇에 담아줍니다. 참기름 한 스푼, 식용유 한 스푼, 칠리 소스 한 큰술, 케첩 한 큰술 같은 그릇에 담아줍니다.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치즈 떡갈비 버거를 만들어 볼까요? 스푼으로 빵 한쪽 면에 참기름을 발라줍니다. 궁중팬에 버거빵을 참기름이 바른 단면을 바닥으로 하여 내려놓습니다. 불을 약불로 켜주세요. 휴대폰 타이머를 삼 분으로 맞춰주세요. 휴대폰 타이머가 울리면 타이머를 꺼주세요. 집게로 반찬 그릇에 옮겨주세요. 궁중팬에 식용유와 떡갈비를 집게로 넣어주세요. 휴대폰 타이머를 이 분으로 맞춰주세요.
휴대폰 타이머가 울리면 타이머를 꺼주세요. 집게로 떡갈비를 반대쪽으로 뒤집어 주세요. 휴대폰 타이머를 이 분으로 맞춰주세요. 고루고루 잘 익을 수 있도록 떡갈비를 집게로 움직여서 익혀주세요. 휴대폰 타이머가 울리면 타이머를 꺼주세요. 가스레인지 불을 꺼주세요. 집게로 떡갈비를 반찬 그릇에 옮겨주세요. 다른 반찬 그릇에 떡갈비를 하나 먼저 올려주시고 모짜렐라 치즈를 전부 떡갈비 가운데다 넣습니다. 다른 떡갈비 한 장을 겹쳐서 올려주시고 떡갈비 위에 슬라이스 치즈를 올려주세요. 치즈를 올려놓은 떡갈비 위에 다른 반찬 그릇을 뚜껑으로 이렇게 덮어주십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 데울게요. 뚜껑을 열어줍니다. 버거 밑에 빵부터 준비된 그릇에 놓아주시고요. 상추 한 장, 치즈 떡갈비, 케첩과 칠리 소스를 놓아주시고요. 나머지 상추, 버거빵 나머지 한쪽을 올려줍니다. 치즈 떡갈비 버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햄버거와 떡갈비가 합쳐진 퓨전 한식 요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맛있고 간단한 쉬운 요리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